야, 야, 도둑고양이. 아, 참, 길고양이. 일로와. 일로와, 밥 먹자. 밥 먹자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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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올라와? 어처구니가 없네. 일로와. 야, 생선. 먹어, 이 개놈아. 집주인처럼 생선잖아. 그래, 누가 나와? 야, 먹어. 안 먹으면 가져간다. 응. 친구도 왔네. 친구도 챙겨줄게. 아, 이걸 개 줘야 되는데. 야, 친구. 이 도망가네, 저 씨. 고양아, 왜? 그만 먹어. 네 친구 졌어, 이 새끼. 고양아, 고양아. 알았어, 그만. 앉아. 야, 먹었으면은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니야. 앉아. 앉아. 힘 빼고 앉아. 야, 고양. 고양. 앉아. 앉아. 야, 앉으라고. 응. 알았어.